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마늘을 심은 곳인데 뭐 마늘을 엄청 많이는 안 심었습니다. 한 몇십 접 캘 정도만 마늘을 심었습니다. 원래 홍산 마늘은 이제 구월 한 십오일부터 이제 심어도 되는데, 그때 심으면은 수분만 있으면 바로 뿌리를 내리면서 이제 가을 십이월 달까지 많이 크게 되면 보통 한 손가락 굵기만큼 이제 크기 때문에 그 이듬해 이제 봄에 이제 그만큼 이제 해동기도 빨리 크고, 그래서 이제 마늘 통이 굉장히 커가지고 종이컵에 안 들어갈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. 또 그리고 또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도 일찍 심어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조금 예, 홍산 마늘보다는 조금 며칠 늦더라도 이제 이 나는 시, 시기가 거의 비슷해서 그만큼 줄기가 많이 크고, 그러니까 한지형 육종 마늘도 마늘통이 좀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. 올해는 이제 홍산 마늘을 이제 구월 이십오일쯤 심었습니다. 늦은 것도 아니고 너무 빠른 것도 아니고 조금 이제 빨리 심은 편인데, 올해는 비가 자주 와서 그런가 이 마늘 나는 것이 일칭하게 안 나고 계속 몇 개씩 나오고 몇 개씩 나오고 그러더니 이제 마늘 심은 지가 이제 지금 벌써 이제 오일하고 지금 한 이십 일이 넘으니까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한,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저쪽 뒤에 아직 조그맣게 파릇파릇한 거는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을 이제 심은 거고요. 저쪽 가운데 새파란 거는 이제 도야 마늘을 이제 심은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도야 마늘 큰 거를 따로 골라서 먼저 심고, 저 뒤에는 이제 조금 자라서 한 구멍에 두 개씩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런 거는 이제 파는 거는 좀 안 좋은데 그냥 까먹는 거는 좋아서 이게 두 개씩 심었고요. 요쪽은 이제 제일 좋은 이제 상품을 이제 한 개씩 심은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많이 크고 있는데, 이제 뭐 지금 시월 오늘이 십팔 일이니까 뭐 시월 달, 십일월 달, 십이월 거의 초까지 이제 크게 되면 여기 마늘밭이 꽉 우거져, 우거져 가지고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마늘을 심다 남아가지고 이쪽에 물론 이제 땅도 있지만 그냥 요 가생이다 두둑이 너무 넓어서 이렇게 가시다 조금 꽂아놨고요. 지금 이제 밭에 와 보니까 이제 풀은 먼저 두둑을 만들고 이제 풀약 이제 바스타를 살짝 줘서 죽이고서 이제 멀칭을 했더니 마늘 이제 포기에는 이제 풀이 조금 나기는 났어도 이제 예년에 비해서 많이는 안 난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멀칭 안 한 곳은 이제 풀이 이렇게 이제 크기 시작하는데, 이건 날이 들으면은 좀 이제 긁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는 유심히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지금 밭에 가면은 굉장히 질고 또 아직도 마-, 아직까지 또 질어서 마늘을 못 심은 사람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마늘은 가능하면 일찍 심으시는 것이 이제 마늘이 더 잘 되고 마늘통이 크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 농사 지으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이제 이렇게 이제 잘 크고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에, 날씨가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면은 십일월 한 말 이렇게 되면은 물론 이제 지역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지만 이제 땅이 얼, 얼면은 이제 부직포 세우고 핀을 잘 못 꽂으니까 영하 한 삼, 사 도 이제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 이제 부직, 하얀 부직포를 이제 쭉 피고서 양쪽에 핀을 위에서 반드시 꽂으면 빠지니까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양쪽에서 꽂아주고서 고추말도 그래도 한 삼 미터 간격으로 드문드문 눌러 놓으면 아주 이 부직포 속에서 아주 그냥 따뜻하고 바람도 덜 타고 그러니까 동해 피해 없이 겨울을 잘 나서 봄에 이제 삼월 한 중하순경부터 벗겨주면 작년 대파도 더 커 있고 양파도 마-, 양파 모종 심은 것도 마찬가지고 마늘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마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저희는 홍산 마늘 심고 그 다음에 한지형 육종 마늘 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아씨 뿌려 가지고 이제 수확한 거 여기 도야 마늘 이제 큰 거를 심었고 저쪽에 적은 거는 한 구멍에 두 개씩 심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하나를 못 심은 게 주아씨를 한 양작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저쪽에 양파 심을 곳을 저 아래 해놨는데 거기를 다시 이제 조금 이제 아직 일찍 안 심으니까 이제 풀이 저렇게 나가지고 저기 심을 때 이제 주아씨를 또 심을 예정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시면 마늘 농사 짓는데 이제 도움이 될 거로 봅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